예, 이거는 건이라 하는데, 잡으면 약이 나옵니다.
음.
딱 서면은, 예, 아주 좋죠. 건총이 좋고.
음.
자, 이제 약을 치겠습니다.
네.
살충제를 덜 치기 위해서 밤에 이제 그 벌레들을 유인하는 포충기입니다.
포충기.
예. 그래, 훨씬 더 그 밑에 나방 잡힌 거 한번 보이죠.
음. 엄청 곤충들이 많네.
그죠?
음.
찍었죠?
오케이.
음, 음.
아이고, 예, 먹습니다.
자.
예, 김 박사님. 오늘 그 밤에 그 농약을 뿌리고 이렇게 맛있는 야채를 먹는데, 어, 한번 한 이 주간 이렇게 계속 일을 했다고 들었습니다. 특별히 이 주 동안 이렇게 집중적으로 하는 이유가 있는가요?
어, 가장 중요한 시기에 사실 가뭄이 계속 지속돼 갑자기 또 비가 오는데 비가 어, 이틀에 한 번꼴로 오는데 이렇게 팔월달 되면 어, 온도가 높은데 비가 오면 습도가 높아집니다.
음,
그러면 자동적으로 탄저병이, 고추의 치명적인 탄저병이 발생하는데 이거를 밤낮으로 방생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고추 농사를 다 지어도 무용지물입니다.
음,
그러니까 말하자면 전쟁으로 말하면 이게 클라이막스인데 이 클라이막스에 잘 대처하기 위해서는 어 사실은 어 이 밤에 약을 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고추가 모든 식물이 밤에 영양가와 모든 것을, 모든 약이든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지, 낮보다는 그, 그 잎이 기공이 열리기 때문에 효과적이고, 그리고 요새는 약이 저독성입니다. 농약이 옛날처럼 뭐 고독성 농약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농약의 지속, 그 지속 약효가 가능한 게 삼 일밖에 안 됩니다. 적어도. 그래서 이렇게 방, 내일 비가 온다니까, 비, 사실은 약은 비 오기 전에 치는 겁니다. 비 오고 나서 치는 거는, 그러니까 버스 출발하고 나서 버스 잡겠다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. 항상 미리 그 약은 항상 비 오기 전에 쳐야 됩니다. 될 수 있으면 그 농약은 비 오기 전에, 영양제는 비 오고 나서 이렇게 치는 게 효과적입니다.
음, 네.
근데 보통 사람들이 잘 모르고 항상 비 오고 나서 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효도 안 되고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비들이 굉장히 오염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비 속에 하면 탄저병 균을 함유하기 때문에 방어하지 않으면, 그, 그리고 밤에 치면은 더 효과적인 게, 뭐 식물도 그렇겠지만 사람이 햇빛을 안 보고, 요새는 뭐 장비가 워낙 좋으니까 헤드라이트 해가지고 어 이렇게 치면은 뭐 집중력도 높고 어 햇빛이 없으니까 일 효율도 높습니다.
음, 음,
그러니까 오히려 밤으로 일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.
네. 음, 아, 네.
고추나 사람에게 더 훨씬 더 서로가 서로에게 상생이 되고,
아유, 그래도 대단합니다. 그, 낮에도 그래 더운데 일하고 밤에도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보통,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
이만큼 이만큼 뭐 해놨는데, 그래 또 이렇게 일하고 뭐 나, 뭐 어쩌면 농사라고 이야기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하나의 작품입니다.
음,
이 작품을 잘 만들어가는 게, 마무리하는 게 제 소임인데, 여기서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하, 하면은 뭐 경제적 피해뿐만 아니고 제가 이때까지 정성을 쏟아둔 건데, 뭐 그 나름대로 후, 엄청난 그 올해의 최대의 성과를 제일 마무리하게 했습니다.
음, 음,
그리고 사실 또 그리고 원래 고추가 없, 없습니다.
음,
사실은 뭐 지금 고추가 시중에 나와 있는 건 대부분 작년 고추가 많고, 어 사실 올해는 가뭄 피해가 심하다 보니까 고추가 어 착과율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런데다가 또 이 어 팔월 달 들어서 계속 비가 오니까 이래 되면 탄저병이, 이게 탄저병하고 세균성 점무늬병이라는 건데, 사실은 이 두 가지가 고추에는 뭐 제일 무서운 병입니다.
음,
그러니까 한번 한 나무만 걸리도 이 밭 전체가 다 걸려버리니까 이게 방제를 하지 않으면 그냥 뭐 이, 이 군대에서 간첩 잡는 것만큼 이 탄저병을 때려잡아야지만 이 농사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
음, 음, 네.
모든 작물에 탄저병은 발생합니다. 그런데 특히나 고추에 더 심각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밤에도 뭐 밤에 시원하고, 예, 뭐 어쩌면 더 예, 일하는 게 더 낫습니다.
네.
예.
예, 하여튼 대단하십니다. 예.